널 품기 전 알지 못했다. 내 몸은 세상 이토록 찬란한 것을. 작은 숨결로 단 사람 겁없이 나를 불러준 사랑 몹시도 좋았다.
아, 오늘도 인간의 한계를 또 극복하려고 이렇게 또 타고 올라가네요. 아유, 폐가 좀 안 좋아진 것 같아요. 공사 안 됐나? 막. 자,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
너를 지켜보고 설레고 우습게 질투도 했던 평범한 모든 순간들이 캄캄한 영원 그 오랜 기다림 속으로 햇살처럼 네가 내렸다.
수락산 정상을 향해 고고. 정말 힘듭니다. 이제 혼자 촬영하고 이 아이가 이제 몸이 많이 늙었나 봐요. 40대 중반이 되니까 20대까지만 해도 그래도
널 놓기 전 알지 못했다.
날아다녔는데 40대 중반이니까 많이 늙었어요.
내 몸은 세상 이토록 쓸쓸한 것을.
이제 정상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저기 이제 보이는 건 가까워도 뭐 아직 뭐 한 30분 40분 가야 될 것 같아요.
고운 꽃이 피고 진 이곳 다시는 없을 너라는 계절.
어마어마하게 높은 데 올라왔어요. 바다는 저 자몬입니다. 되게 높아요.
욕심이 생겼다. 너와 함께 살고는 거가 주름진 손을 맞잡고 내 삶은 따뜻했었다고.
정상 가기 전에 보니까 계단이 있습니다. 계단. 계단이 끝이 없어요. 저 앞에가 정상 같은데 아니고
축복 그 짧은 마주침이 지나 빗물처럼 너는 울었다.
이제 올라갑니다. 아, 힘들어. 이제 곧 정상입니다. 여기 계단만 좀 지나가면은 올라가면 정상이에요.
한 번쯤은 행복하고 싶었던 바람 너까지 불게 만들었을까.
또 인증하고 내려올게요. 아, 수락산 정상에 왔습니다. 아, 태극기가 안 꼽혀있네요. 그러니까 여기가 아닌가 봐요.
모두 잊고 살아가라.
여기는 이렇게 또 있는데
내가 널 찾을 테니 네 숨결 다시 나를 부를 때
여기는 그냥 봉우리뿐인 것 같아요. 저기까지 너무 늦어서 못 가갖고 지금 저녁 6시가 넘었으니까
잊지
다음 기회에 가겠습니다.
않겠다. 너를 지켜보고 설레고 우습게 질투도 했던 네가 준 모든 순간들을 언젠가 만날 우리 가장 행복할 그날 첫눈처럼 내가 가겠다.
정말 아름다운 수락산입니다. 예, 가야죠. 정상에 왔습니다.
너에게 내가 가겠다.
이제 도착했어요. 와.